지금 저는 경북 청도군 운문면 신원리에 소재한 대한불교 조계종 비구니 스님들의 교육 도량인 운문사에 도착하였습니다. 이 운문사는 이 뒷산이 호거산 줄기라 해서 호거산 운문사라고도 하고, 이 사찰은 신라시대 때부터 가지산문이라 해서 이, 이 호거산 그 일대의 가지산을 중심으로 해서 그 달성까지 가지산문이 이어졌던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 가지산문이 있는 호거산 운문사 일대를 한번 답사하고 그 운문사의 창건 유래와 또 운문사가 창건되기까지의 그 사연들을 하나둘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근로자의 날이고 모처럼 삼, 사일간 연휴가 시작된 날입니다. 그래서인지 많은 그 상춘객들이 이곳 운문사를 그 운집하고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정면의 길은 이 운문사의 사리암으로 오르는 길목입니다. 그리고 본당으로 들어가는 문은 이 입구가 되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이 노구수를 보더라도 이 사찰이 최소한 어, 오백 년 전까지는 아주 융성하게 보존되어 왔고, 근래에서도 전면 재복원을 해서 아주 훌륭한 대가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앞에 훤히 트인 이 길목은 운문사의 대가람이 형성되어 있는 산문으로 들어서는 입구입니다. 이 입구는 초봄이면 사방에 있는 벚꽃류의 나무들이 아주 화사하게 꽃들을 피우면서 상춘객을 맞이하는 그러한 길입니다.
벌이 내 손을 만졌어.
앞에 보이는 이 대형 간판은 A급 문화재 안내판입니다. 제가 서 있는 쪽에서 우측에 보면은 운문사의 창건 연혁이 기재되어 있고, 중앙에는 대략 삼십여 개가 넘는 대가람이 조성되어 있는 그런 배치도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는 영문으로 이렇게 안내판이 아주 소상히 적혀져 있죠. 이 안내도를 자세히 살펴보면은 삼십이 번을 중심으로 해서 좌우에 불가람이 아주 균형 있게 갖춰져 있다는 것이죠. 어, 일 번이 정면에 나오는 일 번이 대웅전, 또 이 번이 전향적, 이렇게 해서 모두 그 서른세 개의 가람이 어, 형성되어 있습니다. 제가 가리키는 일 번, 이 건물이 이절의 대웅보전입니다. 그리고 이십이 번이 이 사찰에 그 수행하는 그 성가대학의 성녀들이 공부를 하는 그러한 강당으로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산문 안에 들어서면은 길다랗게 비로전까지 큰 길이 중앙으로 나 있고, 우측에는 노송이 푸르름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칠성전, 또 명부전, 그 밖에 멀리 오백나한전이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제 등 뒤에 보이는 이 노송은 줄잡아 육백 년의 수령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 노송은 운문사를 알리는 가장 그 큰 상징물로 이렇게 알려져 있고, 이 운문사의 비구니 스님들은 이 소나무를 어, 살려내기 위해서 일 년에 약 백말 정도의 막걸리를 이 소나무 뿌리 아래 뿌려서 그 생장을 돕는다고 합니다. 이 소나무는 근래까지 육백여 년 동안 이 운문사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이 사찰의 창건기는 정확히 전해지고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이 사찰이 본래 가지산문이다, 또 가설갑사다 하는 그런 그 설과 더불어서 화랑의 세속오계를 설한 원광법사의 주석과 더불어서 그에 대한 여러 기록과 설화들이 전승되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 후대에 가서는 고려시대 원흥국사께서 사찰 일부를 다시 복원하고 또 정축해서 대가람을 만들었다는 그런 기록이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고려시대 중후기 때는 삼국유사를 집필하신 일연 선사께서 왕명에 의해서 이곳에 주지로 머물렀다 하는 그런 기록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일연 선사는 이곳에서 삼국유사를 구상하시고 어, 여기서 일부 집필을 한 후에 마무리는 군위 인각사에서 하였다는 그런 어, 설이 어, 상당히 대중화되어 있기도 합니다. 이곳 운문사는 우리나라의 역사를 재조명하고 또 우리 민족의 일체감을 부각시켜준 그러한 단군의 신화를 만들어준 삼국유사의 저자 일연 선사가 머물렀다는 데 대해서 가장 큰 의미를 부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일연 선사의 행적은 아직까지 기록으로 일편석이나 또 문서로 남아있는 것은 없습니다. 하지만은 고려사라든지 또 그 밖에 그 불교 여러 그 사적에 보면은 일연 선사가 운문사의 왕명으로 왕사로 있을 때 이곳에 주지로 머물렀다 하는 그런 기록들을 찾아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대웅보전을 중심으로 해서 동편에는 정면에서 보는 사진과 같이 응진전 조사당을 볼 수가 있습니다. 조사당은 이 사찰을 창건 또는 중창해온 여러 큰 스님들의 영정을 봉안하고 있고, 응진전에는 십육 나님을 봉안하고 있는 그러한 정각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몹시 날씨가 화창하여서 북대암 뒷산에 그 바위 암석군들이 한결 더 돋보이는 그러한 광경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곳 대웅보전은 근래에 다시 창건한 그러한 전각입니다. 이 대웅보전 사방 면에는 정면을 제하고 삼면을 가득히 메우고 있는 저 벽화는 이 사찰의 창건과 사찰의 창건 동기를 살펴볼 수 있는 중요한 자료로 이렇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 서서 신라 화랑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앞에 보이는 이 벽화 속에도 두 사람의 화랑이 큰 칼을 앞에 두고 큰 스님이 뭔가 메시지를 전해주는 그러한 장면이 연출되어 있습니다. 이 노송 앞에 앉아있는 세 분의 그림은 곧 원광법사가 신라 화랑에게 세속 오계를 전파하는 그러한 장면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 벽화는 곧 이 운문사가 신라 화랑들에게 세속 오계를 전파한 그러한 사찰이라는 이미지를 강하게 시사하고 있다는 것이죠. 고려사와 군위 인각사의 사적비, 그 일연선사의 사적비에 의하면은 일연선사는 왕명으로 운문사의 주지로 부임하게 되었다. 또 그리고 운문화상이라는 칭호를 내려받은 그 일연스님의 모습을 앞에 이 벽화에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문을 열고 뭔가 고심을 하면서 집필하는 모습은 곧 이곳이 삼국유사를 집필하기 위해서 기획하고 편집하고 또 직접 저술하는 공간이었다는 것을 여실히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옆쪽으로 조금 그림을 옮기면 이쪽 칸의 벽화에는 일연스님이 많은 제자들을 앞에 있는 노송 앞에 어, 모이게 해서 삼국 유사의 집필 과정을 또 삼국 유사를 집필하여야 하는 당위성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장면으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일연 선사는 고려 중후기에 이곳에 왕사로서 또 우문화상으로 부임을 해서 주석하면서 당시 아무나였던 고려 시대에 민족의 일체감과 주체성을 주입시키기 위해서 삼국유사를 통해서 단군의 신화, 또 그리고 우리 민족이 하나란 그러한 존재적 의미를 부여하였다는 것이죠. 그러한 의미에서 삼국유사는 삼국사기보다 보다 더 역사를 진솔하게 설명하는 그러한 사서로 평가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삼국유사를 구성하고 집필하면서 항상 바라보았을 가능성이 한결 돋보이는 북대암 이쪽에 저 큰 바위들은 곧 일연 선사께서 찾고자 하였던 그러한 이상세계의 인물들, 곧 부처님의 나라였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주변에는 이곳 운문사에서 여러 형태의 조형물들을 조성해 두고 여기가 불국정토임을 시사해 주고 있습니다. 운문사 경내에 촘촘히 들어서 있는 서른세 동의 가람, 그 입구 중앙에 불쑥 솟아있는 저 노송은 바로 그 운문사의 왕성함을 상징하고 또 운문사의 역사를 대변해주는 그러한 상징물이기도 합니다. 예, 저는 오늘 이 운문사 일대를 둘러보면서 신라시대 때 가슬갑사다, 또 신라 화랑들에게 세속오계를 전파한 그러한 도량이다. 신라시대 때 원광법사와 또 고려 때 원흥국사, 그리고 고려 중말기에 일연 선사께서 이 사찰에 주지로 주석했다는 그러한 여러 기록들에서 우리는 이 사찰이 예사롭지 않은 그러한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고찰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앞에 보이는 저 산과 같은 저 노송은 무려 수령이 육백 년이나 됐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지, 저 노송은 이 운문사를 상징하는, 운문사의 역사를 대변하는 그러한 그 상징물로 이 운문사의 번창함을 다시 한 번 더 약속하는 그러한 대명사로 불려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운문사는 어, 초창 당시에는 대작갑사라 불려졌던 것으로 짐작할 수가 있고, 어, 이 운문사라는 사명은 고려 시대에 와서, 즉 태조왕 이십 년에 구백삼십칠 년에 사액으로 운문사라 이렇게 불려지게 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숙종 때는 원흥국사가 또 세 번째 중수를 했고, 그 이후에 또 일연선사가 이곳에 머물면서 중수를 했다 하는 기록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물론 조선시대에 와서도 여러 번, 어, 중수를 하고 또 중창도 했다는 것을 덧붙여 두었죠. 앞에서와 같이 운문사는 본래, 어, 대작갑사라 하였던 것을 그 원광법사와 그 다음 그 이후에 고려시대 때는 원흥국사, 그리고 또 고려시대에 일연선사가 이곳에 주석하시면서 대가람을 이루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까지 이 운문사가 번창하고 널리 알려지게 된 것 또한 일연스님과 같은 훌륭한 국사가 이곳에 주석하면서 삼국유사란 대저서를 남겼기 때문에 더욱더 이 운문사가 국내의 신라 천년 사찰로 군림할 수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